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9월 30일 을유월 임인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을 들판 위로 서서히 어둠이 내리고 강인한 호랑이가 다가오는 날입니다. 호랑이는 산의 주인, 숲의 왕으로 불립니다. 그 힘과 용맹은 두려움을 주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세상을 지키는 강력한 수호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둠 속에서 호랑이의 기운과 마주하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의 명언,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넬슨 만델라. 호랑이는 용기와 결단의 상징이며 동시에 두려움과 마주하는 기운을 전해줍니다. 임인일은 물과 나무가 만나는 날, 자연의 흐름 속에서 강한 생명력이 솟아납니다. 호랑이의 기운은 거칠지만은 그 속에는 정의와 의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